이걸로 이제 골프 클래시를 시작해볼까?
우변의 수보가 될 것 같네요. 8, 9, 아, 결국 갑니다.
네, 지켰습니다. 네, 안 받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흑이 우변을 받았으니까 이제 다시 통로는 측면이 됐어요.
아, 굉장히 강하게 움직여가네요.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직접 움직이네요. 자칫 잘못하면 좀 무겁지 않을까요?
네, 무거워질 수도 있는데 주변에 백돌은 확실히 강하기 때문에 자체 싸움을 해볼만 하다고 보는 겁니다.
네. 가능하다면 들어가는 수보다는 훨씬 강력하겠죠.
지금 이 처리는 촉감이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흑이 백돌을 차단하려면 한 점을 이을 순 없고요.
네.
한 칸 위쪽으로 양쪽에 쳐서 한 점을 딸 때 위쪽으로 틀어막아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Great shot!
그래 하신데 질 수 없지.
촉감이 중요합니다.
Great shot!
구레하시라고? 과연 누가 먼저 nice는 가진지 한번 볼까? 나라고 여기서 질 수 없지.
Perfect shot!
근데 흑변 쪽과 우변 쪽 촉감이 아무래도 백이 좀 많아 보이죠.
퍼펙트샷인데. Nice.
Nice on!
내가 먼저 nice 왔다. <laughs> 아, 이거 들어가 살짝 쳤는데 들어가진 않았네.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크게 색감은 특별히 없을 것 같고요.
아이고, 이 상대 플레이어는 위치까지 갔구나.
네. 이세돌 구단이 지금 좌측을 끊어간 것이 아니라 그냥 틀어막았기 때문에 흑패에서 지더라도 상변에서 파괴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네.
이글 나왔다. 오, 내가 먼저 이글을 기록했어.
상변의 선택은
과연 이 플레이어님도 이글을 기록해서 날 첫 번째 챔피언십까지 끌고 갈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대결이 나 상민이 승리로 끝날 것인지 한번 보자.
것 같고요. 내리는 구단은 돌출로 나가는 것과 또 좌측으로 지금 철분제하는 것이 맞봉지가 되어서 이 백을 크게 괴롭힐 수 있는 형태는 아닙니다.
네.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Eagle.
결국 챔피언샷까지 가게 되는구만. 저 첫 번째 챔피언샷까지 가는구만. 결과는 첫 번째 챔피언샷까지 하게 됐군.
구단이 하나 문제가 나가놓고 상대 쪽은 흑 한 점에서 평선으로 단수를 해도 더 이상 흑이 공격할 수 없는 형태이고 여러 가지 비법이 있습니다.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Nice.
Nice on.
이번에 nice 나왔다.
이렇게 또 상당히 아프네요. 최종 6단이 이곳을 미리 호구 쳐줄 기회도 있었는데 넘어가는군요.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Nice.
Nice on.
챔피언샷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이쪽에도 꽤 차이가 많은 거죠.
네.
살펴보자. 챔피언샷 확인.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조마조마했네. 질까봐. 오, 조마조마했다.
이세돌 구단이 상변을 살리고 나서 우상귀에 침입을 하는 것과 아까 설명드렸던 이 좌변 쪽 타점 자리에 백이 붙이는 수, 이것을 맛보기로 해서 최종 6단이 곤란해 보이네요.
네.
네, 지금 그쪽을 나오는 것도 바로 그런 맥락입니다. 그쪽을 연결을 시켜놔야 그나마 흑 대화 자체가 사활로부터 안전해지면서 좌변을 백이 건드려 올 때 자유롭게 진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Great shot.
구라하시라고?
그래도 우상향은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들어서 볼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하상기 쪽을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좋은 것 같아요. 어제 특히 중앙 쪽으로 좀 풀었고 이 휘기한 뒤통수가 상대방 뒤통보다는 많이 되곤 있죠.
지금은 그래도 우상이 같지 않나요?
들어가기 쉽진 않아 보이고 이 외목 자리 우측으로 이선을 붙인다던가 하면 그때는 바깥쪽에서 붙이는 게
네.
Great shot.
무례하시라고? Nice.
Nice on. Great shot.
그래도 흑을 이변도 지켜냈고 우상에도 어느 정도.
훌륭하신데. Nice.
Nice on.
야, 이거 두 번 연속 챔피언십까지 가게 되겠네, 이거.
자리에 바둑은 붙이는 게 있겠네요.
네. 물론 흑만 집이 늘어난 건 아니죠.
Birdie.
어디 나왔어? 이거 두 번 연속, 오늘 두 번 연속 챔피언샷을 가게 되네, 이게 결국은.
Birdie.
저 똑같구만.
먼저 좌변 쪽에 타점에 붙이는 쪽으로 상대하기 때문에 상민이 6단은 왼쪽을 이거는 좌상기 쪽에 이선에 뒤집자 끝내기를 한 후에 유리한 흑은 우상기를 백이 먼저 건드린 거예요.
연달아 챔피언샷을 가네, 이렇게 해서 연달아.
방면으로는 약간 흑이 좋아 보이는데 몸을 빼기는 어려워 보이긴 해요.
Great shot.
훌륭하신데. Nice.
Nice on.
Nice. 두 번째 챔피언샷으로 나가 이긴다면 또 대박인데.
네, 지켰죠.
네. 차이가 좀 좁혀진 것 같긴 한데 이세돌 구단이 안전하게 처리를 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랬겠죠?
그런 것 같진 않고요. 알고 이 정도 차이의 흐름이었던 것 같아요.
네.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Nice on.
Nice on.
어떻게 됐을까? 두 번째 챔피언샷 결과는
너무 두꺼울 때 여기서 바깥쪽에
살펴보자. 오, 역시 내가 이겼어. 와, 나 잘 풀리는데?
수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야, 두 번째, 오늘 두 번 다 챔피언샷까지 거친 끝에 두 번 다 내가 승리를 거뒀어. 와, 진짜 잘 풀리는데, 이거?
그런데 다시 한 번의 승부수인가요? 강하게 두었네요. 그쪽이 거의 선수거든요.
네.
젖히고 호구 치는 것까지가 선수로 보이기 때문에 방금 전 최정 6단의 바깥쪽 젖히는 무리입니다.
와, 이거 두 번 다 챔피언샷을 했는데 내가 두 번 다 승리를 했다니, 이거 정말 신기해.
그냥 받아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에요. 무리를
네.
과연 이 세 번째 대결은 어떨까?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그런데 이쪽으로 소리를 좋아 보이지만 여기 공을 빼긴 어려운 호수였기 때문에 최정 6단이 불리하다고 보고 지금 젖혀간 거고요.
네.
Great shot.
그래야
주상기 2선을 여기 빠져서
어!
우변의 흑돌을 잡으러 가면서 하변과 엮어가는 것, 이쪽이 맛보기가 되어서 치기 좀 곤란해 보입니다.
이런?
네. 최정 6단 마지막 전수까지 갑니다. 그렇게 되면 피해가 더 커지는 거죠?
네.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Nice on. 어휴, 잘도 굴러가네. Nice
그래도
Nice on.
on.
이변을 한 번 너무 쉽게 틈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공을 두껍게 정말 연구해 가야하고 지금은 좀 치기가
네.
Perfect shot.
힘듭니다.
퍼펙트샷인데?
최정 6단의 무리 전략 이세돌 구단 끝까지 연구하고 있고요.
주변보다 한 개고.
이 선수에 대해서 도가기로 바꿨고 그쪽에 백돌이 있으면 이변의 크기 완벽하게 제압당할 수도 있거든요.
네.
Birdie.
어디 나오셨어? 아, 이거 대단하네. 아, 여기서 내가 이걸 반드시 넣어야지만 세 번째 챔피언샷까지 갈 수 있는 거야.
일단 끌었는데
Great shot.
그래 하신데.
이용할 수가 있을까요? 차변도 사실 잡아야 되는
아, 아깝다. 이번에는 준우승이네.
지금은 흐름보다 조금 버티는 느낌이고,
Nice.
Nice on.
넌.
오히려 이세돌 구단이 지금 좀